한 동물원에 있는 많은 사람들. 이 사람들이 동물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무언가를 던져주는 한 아이. 그것은 콜라? 북극곰이 콜라를 마십니다. 콜라 먹는 북극곰, 직립보행하는 사자, 카톡하는 나무늘보, 운전하는 고릴라. 이 동물원 무언가 심상치 않습니다. 이대로 괜찮을까요? 2020년 새 극장가에 등장할 새로운 코미디 영화 해치지 않아입니다. 영화 해치지 않아를 제작한 어바웃 필름은 2019년 한국 영화계에서 가장 강렬했던 대사가 등장했던 영화를 만들었던 곳입니다.
지금까지 이런 맛은 없었다. 이것은 갈비인가 통닭인가? 예, 수원 왕갈비 통닭입니다.
1600만이라는 대기록을 세우며 많은 사람들을 웃긴 영화 극한 직업이죠. 이 영화가 많은 사람들에게 주목을 받을 수 있었던 이유는 형사와 치킨이라는 독특한 상상력이 결합된 영화라는 것인데요.
야, 그러니까 재료 손질은 미리미리 해놨어야지. 무슨 애가 이렇게 직업정신이 없어.
제 직업은
뭐 이 새끼 왜 모르지?
이번 해치지않아 역시 동물원에서 동물탈을 쓰고 동물인 척한다는 독특한 상상력을 바탕으로 만들어진 영화여서 무척 기대가 됩니다. 여기에 이 영화를 연출하게 된 손재곤 감독, 달콤살벌한 연인과 2층의 악당을 통해서 한국 코미디 영화의 매력을 살린 작품을 선보였던 감독이라 기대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저기 저 밑에 가면 PC방 있거든요.
아, 작가가 그거 어떻게 PC방에 가서 일을 합니까? 그 애들이 얼마나 떠드는데 뿅뿅뿅 뿅뿅뿅.
망하기 일보 직전인 동물원을 살리기 위해서 주인공 태수가 직원들에게 새로운 제안을 합니다.
동물 탈을 뒤집어 쓴다고요?
미친 거 아니야?
과감한 거라고 하죠.
동물원에는 이미 많은 동물들이 팔려가 동물이 없고 결국 이들이 직접 동물인 척 연기를 하기로 하죠. 그렇게 미션이 시작되는데 동물들은 아니죠. 직원들은 뜻대로 움직여지지 않습니다.
사자는 좀 누워있어요. 좀 서 있지 말고. 아니 반대로 누워야지. 어? 아, 핸드폰 좀 그만 봐요 진짜. 관람객과 시선 마주치면 절대로 안 됩니다.
왜요? 왜? 나랑 눈 마주쳤어.
그리고 우연히 콜라를 마시게 되는데 이게 사람들에게 관심을 받습니다. 이들의 화려한 리액션에 사람들은 열광하고 많은 사람들이 동물원을 찾습니다. 물론 부작용도 존재합니다. 연기를 한 배우들 또한 주목할 만합니다. 안재홍, 강소라, 박영규, 김성오, 전여빈 배우 등 우선 동물들과의 싱크로율이 어마무시한데요. 이 조합 뭔가 어울릴 것 같지 않지만 오묘하게 어울리며 영화를 기대하게 만듭니다. 이 중에서 제가 가장 주목하는 배우는 바로 전여빈 배우입니다. 극중에서 나무늘보를 연기하는데 우선 이미지부터 닮았다는 생각이 들지 않으신가요?
전대미문 그 어디서도 볼 수 없었던 동물 없는 동물원에서 이들은 들키지 않고 동물원을 살릴 수 있을까요? 영화 해치지 않아는 2020년 1월 15일 개봉 예정입니다.
할 일 있어요?
자신감을 가지세요.